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예, 제가 요즘 그, 저, 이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 이 책으로, 어, 여러분들 다의어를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의어. 다의어는 이제 말 그대로예요. 단어인데, 어, 단어라는 뜻이죠. 단어인데 의미가 많은 단어 이 말입니다. 어, 제가 어, 저희 경험에 어, 비춰보면은 영어는 문법하고 의의를 나눠 보면은 사실 영어 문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어, 공부를 좀 뭐 아예 기초인 사람들은 물론 문법을 공부를 해야 되겠지만은 공부를 이제 웬만큼 해보면은 영어의 문법은 사실 굉장히 간단합니다. 왜냐하면은 영어는 우리말과 달리 이게 고립어이거든요. 우리말은 어, 교착어라고 합니다. 교착어. 교착어라고 하는 것은 어, 예를 들면 공부, 공부하다 하면 기본형이 있잖아요. 그죠? 기본형이 있고 뒤에 또 동사가 되면 기본형에다가 뭐가 붙고 그런 것이죠. 공부, 공부하다, 공부하는 이런 게 기본형이 자꾸 바뀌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영어는 어, 모든 단어가 고립어인 것은 아니지만은 고립어로 지금 어, 상당 부분 바뀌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고립어적 성격을 보이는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형태가 굉장히 단순합니다. 뭐 동사로 사용되고 동사로, 어, 명사로도 사용되고 형용사로도 사용되고 같은 형태가. 그래서 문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근데 이제 어, 정말 어려운 것은 단어입니다. 단어. 단어 중에서도 다의어라고 하는 단어거든요. 이 다의어는 어, 여러분들 그 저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배운 기본 어휘들이 있죠. 기본 어휘들이 모두 다 다의어들입니다. 이게 어려운 거예요. 어, 사실 대학 와서 배우는 단어들은 어, 새롭게 배우는 단어일 수는 있기 때문에 그 단어 자체를 모를 수는 있지만은 사전 펼쳐보면은 그 소위 말하는 고급 어휘들이죠. 좀 수준이 높은 어휘들은 일 대 일입니다. 한 단어에 한 단어의 의미, 의미가 하나밖에 없어요. 그냥 굉장히 심플하죠. 단순하죠. 그래서 공부하기는 굉장히 쉬운 거예요. 그거는. 단지 안다, 모른다 이런 차이는 있을 수 있어도 일단 알게 되면은 쉬운 거예요. 근데 이 기초, 기본 어휘들, 중고등학교에서 만나게 되는 기본 어휘들이는 사용 빈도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기본 어휘이기 때문에 생활에서도 사용하고 또는 뭐 저 책에서도 어, 자주 나타나고 사용 빈도가 굉장히 높은 단어들이에요. 그래서 중요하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할까?
저는 이것을 알맹이와 껍데기라는 어, 타이틀이잖아요. 그죠? 껍데기라고 하는 것은 사전에 나와 있는 그 단어, 소위 말하는 의미라고 하는 것들인데, 저는 그것이 의미라고 보지 않습니다. 껍데기, 즉 표현이라고 보는 겁니다. 껍데기. 의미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 개념이 아니다는 거예요. 알맹이가 이제 기본 의미예요. 우리가 기본 의미가 사전에 적혀 있지 않거든요. 기본 의미를 모르고 어, 사전에 나와 있는 것들을 보니까 그것이 다 의미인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왜냐면 자꾸 표현이 바뀌어 있으니까 서로 다른 의미인 것처럼 보이는 거죠. 어, 요것을 그대로 둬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알맹이를 이해하면은, 파악하면은 알맹이를 잘 알아야 돼요. 사전에는 없습니다. 이걸 하면 다의어는 다의어가 아니다. 이게 제가 주장하고자 하는 내용이에요. 이것들은 다 한 가족들입니다. 남남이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 한 가족들이에요. 그러나 알맹이를 모르기 때문에 정말로 다의어가 서로 다른 뜻인 것처럼 보일 뿐이에요. 아, 요것을 좀 바꿔가야 되겠다. 제가 옛날에 고등학교 때 공부했을 때도 어, 그랬고, 지금도 단어는 그냥 당연히 암기해야 되는 것, 외워야 되는 것, 이런 식으로 맡기고 있습니다. 아, 개별적으로 학생들에게. 그러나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오히려 사실은 단어가 더 어려운 거거든요. 단어를 어, 어떻게 공부해야 될 것인가, 어, 그에 대한 책입니다, 이것이. 그래서 암기식에서 벗어나자라는 것이죠. 어, 이해해야 된다, 이런 거예요. 우리가 수학 공부하고 똑같습니다. 수학 공부할 때 답을 외우진 않잖아요. 그 답을 풀어가는 과정을 이해하는 거잖아요. 영어 단어도 마찬가지다, 이런 뜻입니다. 특히 다의어들은, 다의어들은 그것들이 각기 서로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은 사실은 하나의 개념입니다. 그 하나의 개념이 어떻게 어떻게 서로 연결되어 있는지 이해를 해야 되겠다는 거예요. 그래야 그 단어가 큰 하나의 숲으로 그려지거든요. 이것을 어, 찾아가기 위해서 제가 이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각 권에 보면은 이제, 이제 제가 소개를 했습니다. 다의어 암기하면 되는 걸까? 당연히 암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저는 옛날에 암기했습니다. 암기하니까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사전에 벗어나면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은 사전에 모든 게 다 들어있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사전이라고 하는 것이 모든 상황을 다 넣을 수는 없잖아요. 대표적인 것들만 넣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글을 읽게 되면은 소설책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 사전에 없는 상황이 나와요. 그러면 사전을 찾아봐도 또 모르는 거예요. 왜? 사전에 나와 있는 것들은 어차피 껍데기라고 했잖아요. 표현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 상황에 맞는 표현일 뿐이에요. 그럼 새로운 상황을 만났으니까 새롭게 표현돼야 되잖아요. 그죠? 암기하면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확장성이 없다는 거예요. 창의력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암기하지 말고 이해해야 된다는 거죠. 단어를 전체적으로 어, 하나의 숲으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게 이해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쉬워지는 거예요.
어, 여기 보면은 뭐 중고등학교 때 배운 이런 단어들, 이것이 정말 중요한 단어라는 거예요. 왜냐면 이거는 중고등학교 때에만 쓰는 단어가 아니거든요. 아, 이 기본 어휘들이기 때문에 대학 와서도 사용되고, 어, 회사 생활 할 때도 사용되고, 일상생활 하는데 모든 기초 단어들이에요. 기본 단어들이에요. 기본 단어. 쉬운 단어가 아닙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 대학 와서 배우는 고급 어휘는 굉장히 쉽다고 했죠. 어, 모를 수는 있어도 사전 펼쳐보면 일 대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쉽습니다. 음. 그래서, 어, 제가 이런 기본 어휘들이 중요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고 하는 겁니다. 어, 자, 여기 보면, 어, 제가 이런 말이 있네요. 이게 저희 경험입니다. 어, 기본어휘의 뜻을 알고 있음에도 종종 영어 문장이 해석되지 않는 경우가 발생한다. 저는 이런 경험을 많이 했거든요. 예. 어, 소설책 많이 읽어보십시오. 읽어보면은 사전만 가지고 해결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공부를 좀 해본 사람들은 다 그런 경험들을, 어, 했을 거라고 봅니다. 저도 그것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했거든요. 아, 그래서 공부 방법이 바뀌어야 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어, 본격적으로 연구하기 시작한 것이, 어, 대학 와가지고, 어, 군대 제대하고, 이제 복학해서 중학교, 고등학교 때 배웠던 단어들을 사실 다시 처음부터 공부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전, 전체적으로 보이기 시작했던 거죠. 그전에는 굉장히 어려웠어요. 예. 제가 이렇게 해놨네요. 예. 다의어는 암기할 대상이 아닙니다. 이런 말이 있죠. 그죠? 예. 암기해서는 안 돼요. 거기서 벗어나야 돼요. 그, 어, 제대로 공부를 하려면은. 예. 여기서 이제 다의어라고 하는 것은 자세히 보니까 아무렇게나 제멋대로 그냥 관련성이 없는 것들이 우연히, 어, 나열되어 있는 것들이 아니구나 하는 것을 나중에서야 알았습니다. 예. 그래서 이해를 하는 것이 좋아요. 중요합니다. 그 변화. 변화를, 이 변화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전혀 다른 것이 아니고 비유이거든요. 비유. 어, 메타포입니다. 그걸 몰랐기 때문에 서로 다른 것처럼 보였을 뿐인 거였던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다의어는 다의어가 아니다 하는 거죠. 예, 알고 보면은 속을 들여다보면은 전체를 그릴 줄 알면은 아, 한 가족이구나 이 말이에요. 서로 다르지 않다 이 말이에요. 그 모습만 달라 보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이런 말을 쓰고 있죠. 예. 어, 예, metaphorical. 저는 메타포를, 예, 예, 비유란 말이 나오잖아요. 그죠? 우리는 알맹이와 책 제목이 알맹이와 껍데기였잖아요. 사전에 없는 알맹이를 잘 알고 그것이 어떻게 상황에 따라서 비유적으로 사용되었는가, 요것을 알면은 한 가족으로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예. 그러면 실제로 제가 이 책에서 어떻게 해나가냐 하면은 다의어와 비유라고 했죠. 이게 다 비유입니다. 네, 제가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차지라는 어, 단어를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사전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충전, 이는 명사죠. 그리고 동사로 쓰기도 합니다. 충전하다.
어, 사전에 보면 품사별로 또 정리되어 있거든요. 사실은 품사별로 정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개념별로 정리를 해야 돼요. 의미별로. 그래서 저는 여기는 품사를 구분하지 않았어요. 저 의미, 의미적으로 이렇게 쭉 한번 나열해 본 거죠. 사전들은 품사 중심으로 되어 있죠. 예, 그래서 우리는 어, 품사를 굉장히 많이 강조하거든요. 예, 문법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그런 거예요. 근데 거기서 저는 벗어나야 된다고 봅니다. 문법보다는 의미별로, 의미 위주로 공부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이에요. 자, 그거는 어쨌든 다음에 또 설명하도록 하고, 충전하다, 총알을 장전하다, 요과 요것이 충전하는 거하고 장전하는 거하고 다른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그죠? 그것뿐만 아니죠. 뭐 담당, 책임, 또는 책임을 지우다, 뭐 이렇게도 돼 있단 말이에요. 장전하는 거하고 일을 책임을 지우는 거하고 같아 보이지가 않잖아요. 그죠? 또는 요금을 청구하다 이렇게도 나오고요. 외상을 다뤄놓다, 또는 뭐 기소, 고발 이렇게도 사용된단 말이에요. 또 감정과 관련해서 흥분, 긴장, 또 물론 동사로 사용되죠. 또는 뭐 돌격, 돌격하다 이렇게 사용되는 거예요. 많죠. 그러나 이것이 어, 지금 현재 상태로 보면은 각기 서로 남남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아무 관련이 없어 보이잖아요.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 저 생각인 거예요. 이걸 연결짓지 못하고, 다시 말해서 하나의 큰 숲으로 보지 못하고 개별적으로 서로 다른 것으로 본다면은 혼란스럽습니다. 차지에 대한 아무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각기 서로 따로 놀기 때문에 이걸 통합시켜야 되는 거예요. 하나로 봐야 되거든요. 그래야 차지가 정확하게 어떤 개념이구나 하는 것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것을 알려면 기본 개념을 알아야 되고, 그 기본 개념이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바뀌고 있구나 라는 것만 점검하면 되는 거예요. 아, 그게 훨씬 쉽더라는 거죠. 쉬울 뿐만 아니라 새로운 상황에 처했을 때 자기 나름대로의 표현을, 사전에 없는 표현을 만들어낼 수 있다. 좀 전에 말씀드렸죠. 사전은 모든 상황에 다 들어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대표적인 것들만 어, 모아놓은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서는 사전에서 벗어나는 상황이 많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예. 자, 그래서 자, 여기에 이제 차지를 한번 예를 들어 보죠. 이 사전에는 이런 것이 없습니다. 이런 것이 없어요. 이게 이제 기본 개념입니다. 의미. 의미예요. 품사는 아무 관계 없는 겁니다. 품사는 개별 단어의 문제가 아닙니다. 영어의 경우에. 그거는 문장 차원에서 사실 결정되는 문제예요. 이게 고립어의 특징이에요. 자꾸 제가 고립어라는 말을 합니다. 영어의 특징이에요. 우리말식으로 자꾸 생각하다 보니까 어려워지는 거예요. 자, 영어는 고립어이기 때문에 단어별로 공부해야 될 게 아니에요. 문장 차원에서 봐야 됩니다. 문장 차원에서. 그래서 품사는 문장 차원을, 문장을 보기만 하면은 바로 품사가 뭔지는 파악되게 돼 있는 거예요. 그걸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거는 빼놓고 기본 개념이 뭐냐? 개념, 의미를 말합니다. 제가 차에 짐을 싣다 이렇게 해놨잖아요. 그죠? 차에 짐을 싣다. 이게 싣다 돼 있으니까 동사다. 이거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명사로 되면 차에 짐을 실음이 되는 거예요. 영어에서는 charge가. 알겠죠? 예. 그게 고립을 하는 거예요. 예. 자, 일단은 그래서 이 차지의 기본 개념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 그 의미가 뭐냐? 차에 짐을 싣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게 이걸 한번 보세요. H를 빼보면 뭐가 나옵니까? car가 나오죠? car. 이 car란 말은 여러분 이마트에 가면은 뭐예요? 홈플러스에 가면 cart가 있잖아요. C A R T, cart. 짐을 싣고 다니는 거잖아요. 그죠? car. 짐을 싣고 다니는 거예요. carry. 동사로 carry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죠? C A R R Y. 이거 짐을 싣고 운반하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 그런 것과 관련이 됩니다. charge라는 말은. 그래서 차가 있고, 어, 짐을 싣는 거죠. 차는 뭡니까? 차 혼자 다니려고 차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사람을 싣든지 짐을 싣든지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기본 개념이 뭐뭐를 싣다 이런 거예요. 짐을 싣는 거예요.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차라고 하는 것이 이제 상황에 따라 자꾸 바뀌는 거죠. 그게 비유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요걸 한번 보세요. I have to charge my phone. 이게 my phone이에요. 내 차 대신에 뭡니까? 뭐가 들어왔습니까? 전화기가 들어온 거예요. 차에다가 짐을 싣는데 이는 차가 아니고 뭐로 바뀌었습니까? 상황이 바뀌는 거예요. 전화기가 왔으니까 전화에다가 전기를 실는 거예요. 어, 차에다가 짐을 실었죠? 그러면 전화기에다가 전기를 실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충전하다 이 말이에요. 상황이 바뀌었으니까 차에서 폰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충전하다, 전기를 채우다 이 말이죠. 짐을 채우는 거죠. 그죠? 어, 전기를 채우다, 짐을 채우다, 짐을 싣는 거죠. 여기서는 뭘 싣는다? 전화가 왔으니까 전기를 싣는 거죠. 예, 이렇게 바뀌는 거다 이 말이에요. 이것도 한번 보세요. 총알을 장전하다 해놨네요. 이거 표현이라는 거예요. 껍데기라는 거예요. 기본 개념 뭡니까? 얘는 총이 왔잖아요. 근데 수동태로 바뀐 거죠. 수동태로 사용된 것이고. 자, 총에다가 뭘 싣는 거예요? 총에다가 이제 총알을 싣는 거죠. 그것이 장전하다는 거잖아요. 상황은 자꾸 바뀌는 거예요. 이것이 비유라는 거예요. 비유, 예, 메타포를 잘 아셔야 돼요. 비유. 비유라는 것은 기본 개념을 서로 다른 상황에 적용시키는 걸 말하잖아요. 비슷하잖아요. 개념은 똑같잖아요. 상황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결과 우리는 이렇게 표현을 달리하는 것 뿐이에요. 예, 요걸 공부하는 방식으로 하면 좋겠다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한번 보세요. He is charged with a mission. 그 사람에게 뭘 준 거예요? 미션, 의무를 지어주는 거예요. 차에다 짐을 실었죠? 그 사람에게 미션을 실어주는 거예요. 당신 이 미션을 하시오 하고. 그죠? 이건 동사로 사용되잖아요. 그죠? 어, 근데 he is in charge of the mission 하면 그 임무를 맡았다 이 말이 되는 거예요. 명사로 사용될 수 있는 거죠. 예. 품사는 여기서는 제가 고려하지 않는 거예요. 개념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뭐 지우다, 책임, 담당 이 말이 다 표현이 다르잖아요. 그죠? 근데 개념은 똑같은 거예요. 일을 떠맡다 이 말이에요. 사람에게 일을 지우다 이 말이에요. 그럼 그 사람은 일을 떠맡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런 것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금, 요금을 청구하다 되어 있지만은 They charged me ten dollars. 나에게 십 달러를. 나에게 십 달러의 짐을 지운 거예요. 짐을 지운다는 건 뭐예요? 지불하라는 거죠. 당신 돈 지불하시오 하고 내가 요구를 그 사람에게 지우는 거예요. 그죠? 차에다가 짐을 싣는 거하고 똑같죠? 그 사람에게 나에게 십 달러를 내시오 하고 어, 책임을 지우는 거예요. 그죠? 어, 그렇습니다. 외상으로 달아놓다는 똑같은 거예요. 돈을 청구하다고. 사전에는 여기 보세요. 청구하다 돼 있는데 사전에는 또 보면 외상으로 달아놓다 이렇게 돼 있어요. 어, 같은 거예요. 같은 걸 자꾸 쓸데없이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The drinks were charged to my room. 그 음료값이 내 방에 청구되었다. 이 말이잖아요. 그럼 언제 내면 되는 거예요? 어, 나갈 때 체크아웃 할 때 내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역시 내 방에 음료값을 지운 거죠. 개념이 다르진 않죠. 예. 자, 이것도 한번 보면 기소하다, 고발하다 돼 있거든요. He is charged with murder. 그 사람은 살인죄의 혐의를 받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기소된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검찰, 경찰이 조사를 해보니까 아, 이 사람이 살인의 혐의가 있구나. 그래서 재판을 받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재판을 받도록 재판을 그 사람에게 지우는 거예요. 짐을 지우는 거하고 똑같죠? 예, 그 사람이 재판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아, 우리말로 기소하다, 고발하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거는 여기서는 동사로 사용돼서 고발하다, 기소하다가 되겠죠. 영어로는 또 on charge of murder 하면은 명사로도 물론 사용될 수 있는 거죠. 예. 그런 거예요. 예. 자, 이것도 한번 보세요. 명사로서는 뭐 흥분, 긴장, 동사로도 물론 사용되는 거죠. 자, 한번 봅시다. It was a charged debate. Debate예요. 갑론을박으로 말을 주고받으면서 싸우는 거예요. 근데 charged 돼 있어요. 그 토론 속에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감정이 실려 있는 거예요. 차에다가 짐을 싣는데 토론에다가 뭘 실은 거예요? 사람의 마음, 감정을 실은 거예요. 그걸 우리는 뭐 흥분한 토론, 그죠? 긴장된 토론 등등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표현이는 거예요. 예, 감정이 실려 있는 거예요. 짐이 실려 있듯이. 음, 그죠? 여기는 일이니까 뭡니까? 과거분사, 수동태잖아요. 그죠? 실려 있는 거예요. 예. 여기도 보세요. The police charged into the building. Charge.
차에다 짐을 싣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잖아요. 차는 뭔가 운반을 달려가잖아요. 차가 달려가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은 뭐예요? 경찰은 그냥 다른 박질 하는 거 아니에요. 몸에다 뭘 실은 거예요? 무기를 실은 거예요. 경찰이니까. 상황이 중요한 거예요. 경찰이 또는 군, 군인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럼 그 사람들 몸에 무기를 싣고 차가 달려가듯이 달려가는 거예요. 뒤에 보면 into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빌딩 안으로 무기를 들고 달려갔다 이런 말이에요. 그것을 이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기본 개념을 하면 쉬운 거예요. 어. 경찰들이 무기를 어깨에 메고, 무기를 싣고 말이에요. 어깨에 메고 한다는 말은 어, 무기를 들고 빌딩 안으로 달려갔습니다. 차가 달려가는 것처럼. 그죠? 비유라는 거 이해됩니까? 예. 자, 그래서 모두 한 가족이라는 겁니다. 앞에 차지를 보니까 각기 남남이 아니라는 걸 확인했잖아요. 그죠? 다 한 가족이에요. 근데 어떻게? 기본 개념이, 기본 개념을 가지고 그게 디엔에이예요. 단어의 디엔에이예요. 형제 자매들이에요. 나머지들은. 기본 개념은 디엔에이와 같은 거예요. 상황에 따라서 어, 형, 오빠, 동생, 누나 뭐 이런 식으로 각기 약간의 다른 모습을 취하고 있을 뿐이죠. 자, 왜 그러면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면 좋겠느냐 하면은, 자, 알맹이와 비유. 알맹이는 기본 개념이었죠. 껍데기 아니다 이 말이에요. 비유. 비유를 알면은 다 같다는 거예요. 한 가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느낌이 생깁니다. 자동적으로. 자동적으로 느낌이 생기게 돼 있어요. 한 단어에 대해서. 근데 알맹이를 모르면 어떻게 됩니까? 각기 다른 사람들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죠? 어. 사전에 나와 있는 식으로 그대로 암기하면 단어에 대한 느낌이 안 생깁니다. 차지. 아, 기본 개념 하면 쉬운데 어, 각기 다른 모습들을 하고 있잖아요. 그 모습이에요. appearance예요. 어, appearance. 그 모습입니다. 껍데기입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뭐가 생기냐면은 확장성입니다. 확장성이라는 건 뭐예요? 다의어들이 서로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서로 확장해 가는 거예요. 그리고 창의성이라는 건 뭐예요? 사전에 없는 상황이 나오겠죠? 그래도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다 이런 겁니다. 근데 암기해 가지고는 이것이 불가능하죠. 수학 공부하고 영어 공부하고 다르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특히 단어 공부에 대해서 자꾸 암기하라 암기하라 하는데 저도 옛날에 그렇게 공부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한계가 명백합니다. 수학 공부할 때 우리가 문제의 답을 외우지 않잖아요. 문제를 푸는 원리를 외우, 이해하잖아요. 똑같습니다. 단어 공부도 공부는 똑같은 거예요. 과목만 다르지, <laughs> 과목이라는 명칭만 다르지 공부하는 방식은 똑같다. 어, 이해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예. 지금까지는 우리가 너무 단어를 암기하는 것 쪽으로만 강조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좀 바뀌어야 된다는 것을 제가 강조하고자 하는 겁니다. 자, 결론적으로요.
이 책에서는 단어의 품사 구분하지 않습니다. 동사도 자동사, 타동사 구분하지 않죠. 예. 왜? 문장 차원의 문제이기 때문에. 하고요. 요걸 잘 이해를 하시고 보시면은 영어가 굉장히 더 심플해진다. 예. 그래서 의미 위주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은 다의어는 다의어가 아닙니다. 알맹이를 모르기 때문에 서로 다른 남남처럼 보일 뿐입니다. 하나의 개념입니다. 그것이 메타포, 비유를 통해서 확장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것만 아시면은 다의어가 더 이상 다의어가 아니다는 것을 어, 잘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공부를 훨씬 더 쉽게 해야 되겠잖아요. 해야 되잖아요. 왜? 편한 방법이 있는데 굳이 뭐 어렵게 공부할 필요가 없잖아요. 편한 것뿐만이 아니죠. 확장성이 생기죠. 예, 창의성이 생기는 거죠. 네, 감사합니다.